안녕하세요. 진동규 프로입니다. 프로의 생각 백이십 번째 시간인데요. 자, 오늘은 흑이 씌워간 장면입니다. 좌변을 어떻게 타개를 해야 할까요? 흑이 상당히 두텁기 때문에 평범한 방법으로는 생각보다 타개가 어렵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밀어가는 것은요. 흑이 뻗어가기만 하더라도 미는 것은 막아서 막히기 때문에 백이 들여다봐서 약간 옆으로 빠져나가야 하는데 형태가 좋지 않아서 나가더라도 그다지 좋은 형태는 아닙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타개를 하나, 일단 행마를 좀 좋게 만들어야 되는데요. 실전은 우선 들여다봤습니다. 좋은 응수타진입니다. 흑이 뚫는 것은 뚫어서 끊을 때 한 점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물론 흑이 좋지 않겠고요. 그렇다고 이쪽으로 뚫는 것은 백이 찌르고 끊고 뚫어간다면 흑은 지금 좌변에 하나의 갈수가 더 필요한 장면이기 때문에 중앙의 주도권이 바뀌게 됩니다. 자, 그래서 흑은 이을 수밖에 없었는데요. 하나 민 다음 여기서도 이렇게 연결을 하는 것은 뛰거나 씌우거나 하면은 생각보다 타개가 쉽지가 않습니다. 백이 이렇게 뻗어간 수가 좋았습니다. 쌍립을 서는 수와 찝는 수를 맛보기로 한 거예요. 자, 흑이 만약에 차단을 한다면 쌍립을 서게 됩니다. 아까 형태보다 백이 한 발짝 정도 빠르게 나오고 있고요. 봉쇄가 되지 않아서 봉쇄, 공수가 역전이 된 모습입니다. 실전입니다. 뻗자 흑은 붙여서 백을 넘겨줄 수밖에 없었고요. 백은 깨끗하게 타개를 한 데다가 덤으로 A로 나가는 맛까지 보면서 좌변에서 멋지게 타개에 성공한 모습입니다. 오늘 강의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